안녕하세요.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이에요. 이틀 전에 게임중 전원 재부팅으로 출장 왔었는데 저장 장치를 교체해드렸어요. 그리고 증상은 사라졌는데 또 발생했다고 해서 당일 출장 갔어요. 이런 경우가 가끔 있지만 뚜렷이 원인이 보이지 않는다면 힘든 것도 사실이에요. 사용자도 나름 이것저것 해보신다고 컴퓨터 덮개를 열어놓으셨네요. 에이수스 메인보드 상태부터 확인했어요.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만사백 에프 씨피유와 지포스 지티엑스 천육백육십 슈퍼 그래픽카드 발열은 없었어요. 교체했던 아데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도 보이네요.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이틀 전에 출장 와서 모든 하드웨어는 점검한 상태예요. 그래서 곧바로 현대 육백 와트 파워서플라이를 임시로 연결해봤어요. 바로바로 증상이 발생했었는데 한참 동안 게임을 실행했어요. 다행히도 더 이상 증상은 발생하지 않았고 교체해도 될 것 같아요. 컴퓨터 고장은 변수가 너무 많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돼요. 고장난 에큐맥스 오백 와트 파워서플라이를 탈착해요. 다른 케이블은 건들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분리하면서 진행해요. 타일을 자르는 과정에서 케이블을 실수로 끊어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테스트했던 현대 육백 와트 파워서플라이를 장착해요. 케이블은 너덜거리지 않도록 타일을 이용해 고정해줘요. 솔직히 처음 출장 왔을 때 교체했다면 두 번 오는 일은 없었겠죠. 증상이 동일하다고 해서 확인도 안 된 부품을 교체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비슷한 증상이 여러 곳에서 발생하지만 해결 방법은 달라요. 그래서 더 신중하게 확인하는 것도 필수예요. 마지막으로 십 분 정도 더 지켜보다가 잘 해결된 것 같아서 마치기로 했어요. 사용자도 그렇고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도 그렇고 잘 되길 바랄 뿐이에요.